네, 여러분, 한 사람이 웃고 있습니다. 이 사람의 웃고 있는 모습을 보아하니 참 미소가 아름다운 사람이었습니다. 천사 같은 얼굴로 웃고 있는 이 사람의 얼굴, 성경은 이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그렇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하나님께서 사랑하셨던 그 사람이 해맑게 웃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웃는 사람을 자세히 살펴보니 어, 이 사람 피를 흘리고 있습니다. 웃고 있는 모습과 상반되게 온 몸에는 피가 흐르고 있고 더 자세히 살펴보니 이 사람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죽어가던 그가 마지막으로 힘을 내어 큰 목소리로 말합니다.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렇게 칭찬받던 사람이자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하나님께 기쁨이었던 일곱 집사 중 한 사람 스데반이 순교하게 됩니다. 오늘의 본문은 그렇게 스데반의 죽음으로 인해 시작된 환난으로 말하며 환난을 말하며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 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시작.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아멘. 여러분, 스데반에게 일어난 환난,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 순교 사건입니다. 스데반이 순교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스데반이 왜 돌에 맞아 죽었습니까? 바로 예수님을 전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스데반의 순교로 말미암아 이 예루살렘의 박해는 더욱 거세졌습니다. 그러자 믿던 자들에게 가해지는 박해가 더 심해지고 잡히면 죽는 이 스데반을 보니 사람들이 겁을 먹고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이 베니게와 구브로, 안디옥까지 이르러 말씀을 전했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잠깐 지도를 봐볼까요? 맨 아래쪽에 있는 이 예루살렘에서부터 해안을 따라 쭉 올라가는 지역을 우리가 베니게라고 합니다. 이 베니게를 건너서 왼쪽에 있는 작은 섬 구브로, 그리고 그 위쪽에 있는 안디옥까지 이르러 흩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예루살렘에서의 박해가 이어지고 이어져서 저 안디옥까지 이어졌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성경은 좀 재밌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전했는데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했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당시 유대인들은 자신들에게만 구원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러한 선민의식 때문에 대다수의 유대인들은 이렇게 흩어지면서도 자신의 동족인 유대인들에게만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을 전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조금 특이하게 구브로와 구레네 출신의 유대인들은 헬라인, 즉 이방인에게도 하나님을, 예수님을 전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 구브로와 구레네 출신의 유대인들은요, 디아스포라 유대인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루살렘에 거주하고 있던 토종 유대인들이 아니라 자신들도 어떠한 이유로 인해 이방 나라에 거하고 있던 유대인들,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자신들 또한 이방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고 이방 땅에서 살아가다 보니 그들과 언어도 통할 뿐더러 그 이방인의 삶을 알았기 때문에 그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제는 유대인에게만 구원이 있다라고 생각했던 시점에서 이방인들에게까지 구원이 확장되어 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오늘 읽었던 본문 십일 장 앞에 보면 이제 사도행전 십 장에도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바로 고넬료 집안의 이야기를 통해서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유대인에게만 구원이 있다고 생각했을 그때에 고넬료, 이방인이죠. 이 고넬료가 베드로를 초청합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자신의 집에 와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해주기를 바랍니다. 베드로는 생각합니다. 어, 이방인인데 내가 가도 될까? 저들에게 구원이 있을 수 있을까? 라고 고민하죠. 그렇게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께서 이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사도행전 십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아멘. 이방인이었던 고넬료가 베드로를 초대하자 베드로는 고민합니다. 아, 저들에게 구원이 있을까? 그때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시죠. 정결하지 않은, 부정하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짐승들이 보자기에 쌓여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보자기에 쌓여 있는 정결하지 않은 짐승들을 베드로에게 먹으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베드로가 말합니다. 하나님, 저는 정결하지 않은 것을 먹을 수 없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가 깨끗하다고 한 것을 너가 속되다 하지 말라. 이때부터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사역 또한 시작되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방인을 향한 구원이 열리고 유대인들이 흩어지면서 이방인들에게 또 흩어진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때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바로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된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이 믿기 시작합니다. 오늘의 본문 이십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 오늘 본문 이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것을 목격합니다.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주님을 믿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주의 손이 함께 하심에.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전할 때 이 사람이 과연 예수님을 믿을까 믿지 않을까 염려하면서 전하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전할 뿐이고 그들의 마음을 여는 것, 그들을 교회로 오게 하는 것, 그들을 믿게 하는 것은요, 바로 하나님입니다. 주의 손이 함께 할 때 능력은 나타나고요, 주의 손이 함께하면 그들이 평생 구원이 없다라고 생각했던 이방인들도 믿게 된다라는 것이죠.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믿기 시작하는 이 광경 속에서 이들이 계속해서 했던 것은 끊없이 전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요, 내가 그저 예수님을 믿고 나 혼자 구원받는 사람들이 아니라 내가 아는 예수님을, 내가 믿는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 가운데에 나에겐 스데반의 사건과 같은 큰 동기부여가 없고 우리가 흩어져야 하는 환난도 없고 내가 예수님을 믿은 지 얼마 안 돼서 나는 아직 잘 모르는데 내가 굳이 예수님을 전해야 합니까? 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을 것으로 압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에 그렇게 큰 핍박도 그렇게 큰 환난도 예수님을 믿는다고 죽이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리고 스데반의 일과 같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동기가 부여되는 사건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베드로가 본 환상처럼 그렇게 강력한, 강렬한 영적 체험도 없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이런 우리에게, 동기부여가 없다라고 말하는 우리에게 가장 큰 동기가 있습니다. 가장 큰 영적 체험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자리에 있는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십자가 사건입니다. 우리는 이 십자가야말로, 이 십자가 사건이야말로 밖으로 나갈 수 있게 만드는 동기이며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그 어떠한 영적 체험보다 강력한 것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인데, 여러분이 무엇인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피를 흘리시고 채찍질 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야 됩니까? 여러분들의 삶을 한번 돌아봅시다. 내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바르게 살고 있나요? 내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떳떳한가요? 매일매일 기도하면서, 매일매일 말씀 읽으면서 매일매일 주님 보시기에 떳떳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부족한 우리를 위해서요, 그렇게 모자란 우리를 위해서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고요. 이것보다 더 큰 사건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어떠한 동기부여가 아니라요, 그저 십자가 하나로 충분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계속해서 전파되고 믿는 사람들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하자 오늘 수많은 사람들이 믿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하는데 이 소식이 예루살렘 교회까지 전달됩니다. 그 당시 안디옥에 있는 사람들의 숫자가 이십오만에서 삼십만 정도 된다라고 했을 때 그 안디옥에 있는 유대인들의 숫자가 이만 오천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안디옥에만 있는 유대인이 이만 오천 명이면 그들에게도 전파되고 그들 외에 다른 이방인들에게도 전파되었을 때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는지 감히 상상도 되지 않는 숫자입니다. 그렇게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자 이 교회가 포화 상태가 되죠. 좀 긴급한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때 이제 예루살렘 교회가 이 소식을 듣고 안 되겠다, 우리가 누군가를 보내야겠다 라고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한 사람을 파송하게 되는데요. 오늘의 본문 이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아멘. 네, 바나바라고 하는 이 사람을 안디옥으로 파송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을 왜 파송했을까요? 먼저 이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은요, 관계에 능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갑자기 교회로 몰려왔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있는 백이십 명이 아니라요, 백 명이 아니라 수천 명 혹은 수만 명이 모였다고요. 정말 다양한 삶의 환경에서 살아가던 사람들이 나이도 다르고 성별도 다르고 직업도 다르고 예수님을 믿은 신앙의 연수도 달라요. 그런데 새로운 사람들이 막 유입되는 거예요. 이러한 사람들을 모두 하나로 아우르기 위해서 첫 번째로 관계에 능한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성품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성품은 바로 본문 이십사 절에 나오는데요. 우리 오늘 본문 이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착한 사람, 성령이 충만한 사람, 믿음이 충만한 사람. 여러분, 이 구절, 이 세 가지 어디서 많이 들어본 적 있지 않으십니까? 네, 사도행전 육 장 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육 장 삼 절 시작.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아멘. 바로 스데반이 집사로 뽑혔던 그 장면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스데반을 부르실 때에도 바나바를 보내셨을 때에도 공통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착한 사람, 성령이 충만한 사람, 믿음이 충만한 사람. 우리 구약 시대에도 이러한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창세기 육 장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창세기 육 장 구 절 시작. 아멘. 하나님이 사용하셨던 사람들의 공통점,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가지고 있는 성품, 바로 첫 번째는 의인, 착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 의인이라는 것은요, 착한 사람, 칭찬받는 사람이라는 것은요, 교회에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서 여러분들을 향한 평가가 나이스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가운데서 좋은 평가를 받는 사람들, 칭찬받는 사람들, 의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에서의 모습과 세상에서의 모습이 다른 분들이 아마 계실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참 착하고 참 예쁘고 네, 참 거룩하지만 이상하게 직장 생활하면, 학교에만 나아가면, 집에 가서 부모님과 마주할 때면, 형제 자매와 이야기할 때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나오는 나의 불완전한 자아들이 보일 때도 있고, 착한 사람이라는 평가보다는 너 정말 교회 다니는 사람 맞아? 라는 말을 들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그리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요, 교회에서의 모습과 세상에서의 모습 모두 칭찬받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삶 속에서 진정 의인이 되어야 합니다. 착한 사람, 칭찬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노아를 향해서 그 당시 붙여진 별명이 의인이라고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괴짜라고도 불렀습니다. 왜 노아는 괴짜라고 불림을 당했을까요? 혼자 착했기 때문입니다. 혼자 너무 바르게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에 노아가 살던 그 상황은요, 바르게 사는 사람이 이상한 시대였습니다.
다 타락했고요. 다 음란했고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았던 세상이에요. 그런데 노아가 너무 바르게 사니까, 노아가 말씀대로 살아가니까, 칭찬받는 삶을 살아가니까 사람들이 노아를 향해 말합니다. 저 괴짜 같은 사람이라고요. 여러분들, 이 괴짜 같은 사람, 이 착한 사람, 아우, 자기 혼자 잘났어, 자기 혼자 착해, 비꼬는 말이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노아에 대한 평가를 당대의 완전한 자라고 하십니다. 여러분들 세상 가운데서 괴짜라고 놀림받을 수 있습니다. 나 혼자 잘났냐고, 너 혼자 예수 믿는 사람이냐고 손가락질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려면요, 그렇게 해야 한다고요. 세상 가운데서 칭찬 받아야 한다고요. 비록 그게 놀림이라 할지라도 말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성령이 충만한 사람입니다. 성령이 충만하다라는 거, 하나님과 동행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함이 있는 사람, 그리고 늘 말씀과 함께하며 성령이 충만한 사람, 이러한 모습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품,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들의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노아도 괴짜라고 놀림을 당했고요. 어, 세상 속에서 의인으로 살아가다 보면요, 많은 것들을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 저도 이러한 경험이 있습니다. 제게는 고등학교 시절부터 참 끈끈했던 친구들이 있습니다. 세상에 둘도 없이 친했던 친구들이었고요. 그 친구들과 함께라면 무서울 게 없었던 시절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제가 신학교를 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신학교를 가게 되었다고 하자 이 친구들이 저를 향해 손가락질했습니다. 너가 신학교를 가는 것은 세대 팔 대 불가사의가 될 것이다 라며 놀리기도 했고요. 제가 섬기는 교회 앞에 저의 만행들을 적어서 일 인 시위를 하겠다라고 말했던 친구도 있었습니다. 물론 장난이 섞였던 말이었겠지만 그들의 그러한 비난과 그들의 그러한 핍박 속에서도 저는 신학교를 가게 되었고 그 이후에도 그 관계는 유지되었습니다. 매년 명절이면 고향에서 함께 만나 이야기를 하고 시간을 보내었습니다. 일 년에 한 번 있는 그 모임 시간 계속해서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삼 년이 되었을 때 친구들이 제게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야, 너 재미없어 이제. 너 나오지 마. 라고요. 어, 처음에 그 재미없다라는 말이요, 너 더 이상 이 모임에 나오지 말라는 말이요, 장난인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꽤 오랜 시간을 함께했고 세상에 평생 함께할 것 같았던 친구들이었기 때문이었죠. 저는 처음에 장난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요, 정말 그 다음 해부터 저를 제외하고 만나더라고요. 어, 그렇게 저는 친구들을 잃게 되었습니다. 단지 착한 사람이 되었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요. 제가 하는 말들이 그들에게 재미가 없어졌고요. 제가 하는 대화의 주제들이 그들과 관심이 달랐기 때문에 그 친구들은 더 이상 저와 함께하는 시간을 원치 않았습니다. 그런데요, 그때는 참 슬펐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돌아보니까 그때 내가 선택했던 것이 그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었고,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칭함을 받고 하나님 앞에 착한 사람이라는 평가를 그들의 입을 통해 들었을 때 이것은 제 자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친구들은 제 결혼식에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요, 세상 가운데서 의인으로 살아가다 보면요, 착한 사람이 되다 보면요, 잃게 되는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게 저처럼 친구일 수도 있고요, 관계일 수도 있고요, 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떠한 지위가 될 수 있고요, 사회적인 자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학교 성적이 될 수도 있고 나에 대한 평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세상 가운데 칭찬받는 사람이 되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점점 갖춰가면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평가는 의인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세상에서 칭찬받고 하나님과 동행했던 그 바나바, 그 바나바가 안디옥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바나바가 사람들을 만나 권하자 바나바의 성품으로 인하여서, 이 착한 행실로 인하여서 믿는 사람들이 늘어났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더욱더 믿는 사람이 늘어나고 나니 바나바가 급해집니다. 양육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래서 사울을 찾으러 갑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본문 이십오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본문 이십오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다소까지 다소 먼 거리였지만 바나바는 사울을 찾으러 다소까지 갑니다. 그리고 사울과 함께 동역하며 양육을 하기 시작합니다. 안디옥에서 바나바와 사울이 제자들을 가르치는데 이십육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오늘 성경은 바나바와 사울이 교회에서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가르쳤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 배워야 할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교회로 모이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삶의 환경에서 벗어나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장소, 내가 내 삶을 드리기 위해서 결단하는 장소, 그 장소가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사람들 스데반이 죽는 모습을 보았고 들었습니다. 예수님을 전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감옥에 갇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핍박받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교회로 모였습니다. 이 결단은요, 내 삶의 주인이 이 세상이 아니라 주님이라고 결단하는 것입니다. 내가 교회로 나아가겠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법은 이러하지만 나는 세상의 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을 따르겠다라는 결단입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이러한 결단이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지금 이 자리도, 여러분들이 드리고 있는 이 예배의 자리도요, 어떤 사람에게는 결단하고 나온 자리입니다. 내가 정말 예배 드릴 수 없는 환경인데 내가 이 예배 자리로 나옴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핍박이 있고 고난이 있는데 그럼에도 이 예배의 자리를 내가 선택하고 나온 사람들, 내가 정말 밤을 새서 일을 하고 피곤해 죽겠는데 이 시간 자지 않고 일하지 않고 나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이 시간 돈 벌지 않으면 도저히 안 되는 상황인데 이 시간 나아온다고요. 이 자리 가운데 내가 결단하고 내 마음을 여기에 쏟는다고요. 이 자리는 바로 그런 자리입니다. 혹시라도 이 자리 가운데 지금 습관처럼 나아왔던 여러분들이 계신다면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주일 오후 시간 청년부 예배 시간을 결단해서 마음을 드리겠다. 이 시간 가운데 내가 주님을 찾겠다. 주님께 집중하겠다. 내가 세상의 것이 아니라 주님의 법에 순종하며 살아가겠다. 그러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 내가 이 시간을 주님께 드리겠습니다라고 결단하고 나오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시간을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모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리고 나의 시간을 쏟으십시오. 나의 마음과 시간을 쏟았을 때 우리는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정리하겠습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 갖춰야 될 첫 번째 자세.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자이면서 동시에 전하는 자입니다. 우리가 전할 때마다 저 사람이 믿을지 믿지 않을지를 걱정하지 마시고요. 주님의 손을 기대하며 전하십시오. 두 번째, 주님이 기뻐하시는 성품을 가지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착한 사람 되십시오. 세상 속에서 여러분들의 행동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의 삶의 자세를 통하여서 비록 놀림 당할지라도 착한 사람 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십시오.
세 번째는 나의 결단하고 나의 마음과 시간을 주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내가 이 시간을 정말 주님께 드리며 세상의 법이 아닌 하나님의 법 아래에 살아가겠다고 결단하며 나아갈 때 여러분들 꽤 오랜 시간이 걸릴진 모르겠지만 그래도 시간이 흐른 뒤 여러분들을 향해 그리스도인이라는 일컬음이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게 참 어렵습니다. 시간도 쏟아야 하고 마음도 쏟아야 하고 괴짜라고 놀림 당할 수도 있습니다. 많은 것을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왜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까? 그럼에도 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까? 그럼에도 왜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고자 노력합니까? 바로 십자가 때문이 아닙니까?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셨던, 그래서 자신의 목숨까지 바치셨던 그 십자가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정말 백 년뿐인 인생이 끝이라면, 이 땅에서의 죽음이 끝이라면 우리가 굳이 이렇게 나올 필요도, 도덕적, 윤리적 규범들을 지킬 필요도 없습니다. 그런데 굳이 이렇게 여러분들 나와서 그리스도인이 되고자 노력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일컬음을 받게 된다는 것은요, 우리가 정말 가게 될 그곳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언젠간 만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이 땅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으로 일컬음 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그리스도로 일컬음을 받았던 안디옥 교회의 그리스도인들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주님, 우리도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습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습니다. 주님, 부족하지만 우리의 마음을 이 시간 결단합니다. 내가 주님의, 주님 보시기에 또 사람들이 보기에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결단이 오늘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